김영록 전남도지사가 정부 추경 증액과 국정과제 반영을 위해 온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전남도가 연일 계속되는 폭염에 대비해 온열질환 예방에 나섰습니다. 서해안 일곱 곳에 해상풍력 발전을 추가로 허가받아 에너지 수도 도약 기반을 다졌습니다. 광주 군공항 이전 논의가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가 정부 추경 증액과 국정과제 반영을 위해 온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김 지사는 여당 지도부와 면담을 갖고 지역 산업위기 대응과 경기 회복을 위한 현실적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특히 기업당 이 차 보전 한도를 이억 원에서 오억 원으로 상향해 삼십팔억 원의 추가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한국에너지공대 출연금 부족분 백억 원과 전남 에스오씨 사업 예산 최소 천억 원 증액도 함께 건의했습니다. 여수 화태 백야 연결도로, 해저터널 등 핵심 에스오씨 사업 조기 완공을 위한 국비 확보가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지사는 또 국정기획위원회에도 전남 핵심 현안의 국정과제 반영을 적극 요청했습니다. 전남도가 연일 계속되는 폭염에 대비해 온열질환 예방에 나섰습니다. 기온이 삼십삼 도 이상 오르는 폭염 일수가 늘면서 열사병과 열탈진 환자 발생이 우려됨에 따라 고령자와 야외 근로자 등 고위험군에 대한 예방 홍보와 생활 속 실천 수칙 안내가 강화됩니다. 도내 이십이 개 시군보건소와 사십오 개 응급의료기관은 온열질환 응급실 감시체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남도는 취약계층 보호와 경로당 냉방비 지원 등 예방대책을 지속 추진할 계획입니다. 김 지사는 모든 행정력을 동원해 도민이 안전하게 여름을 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남도가 신안과 여수 등 서해안 일곱 곳에 해상풍력발전 이 점 육 기가와트를 추가로 허가받아 에너지 수도 도약 기반을 다졌습니다. 이로써 전남의 해상풍력 허가 규모는 전국의 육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십일 점 삼 기가와트로 늘었습니다. 삼십 기가와트 해상풍력 보급 목표 달성에 한 걸음 더 다가선 것으로 대규모 해상풍력 단지는 지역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할 전망입니다. 이 외에도 전남도는 대한민국 에너지 수도로 도약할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한국에너지공대는 에너지정책연구소를 신설하며 국가정책과 기술을 연결하는 싱크탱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삼 점 이 기가와트 규모 해상풍력 단지는 주민들에게 햇볕과 바람연금을 제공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또 초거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유치와 산학연 클러스터 구축도 추진하고 있어 에너지 수도의 면모를 갖춰가고 있습니다.
광주 군공항 이전 논의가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광주시와 전남도의 최대 쟁점인 광주 군공항 이전 현안 해결을 위한 국토부, 국방부, 광주전남 군공항 실무협의체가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범정부적인 군공항 이전 지역 지원 대책과 지원에 관한 특별법 재개정, 이와 관련한 용역 등을 협의해 나갈 계획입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남도가 운영 중인 중소기업 육성자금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전남 중소기업 일자리진흥원에 따르면 올해 편성된 사천사백억 원 중 육십사 퍼센트 이상이 상반기에 이미 소진됐습니다. 경영안정자금과 창업 경쟁력 강화자금 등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이 기업들의 숨통을 틔워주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청년기업 인증기업에 대한 한도가 상향되면서 현장의 만족도가 높아졌습니다. 전남이 국내 최대 유기농업 기반을 살려 농촌 융복합 산업을 추진합니다. 올해 백오억 원이 투입돼 생산부터 체험 관광까지 아우릅니다. 순천과 보성 등 생산자 단체의 인프라가 지원되고 생태마을에는 가공, 유통, 체험시설이 들어섭니다. 전남도가 관광업계 경영 안정을 위해 하반기 관광진흥기금 저리 융자를 지원합니다. 융자금리는 일 퍼센트로 시설자금은 최대 삼십억 원, 운영자금은 최대 육억 원까지 가능합니다. 융자 상환기간은 업종과 용도별로 최대 십일 년까지 지원됩니다. 신청은 오는 십육 일까지 시군 관광부서에 접수하면 됩니다. 전남도가 여름철 계란 안전성 강화를 위해 집중 검사를 실시합니다. 도내 백십육 곳 산란계 농가에서 계란을 수거해 살충제, 항생제 등 여든한 가지 잔류물질을 검사합니다. 살모넬라균 등 유해균 검사도 병행하며 기준을 초과하면 즉시 회수 조치와 함께 농가 출하 제한이 이루어집니다. 전남도가 어촌 정착을 희망하는 예비 기어인을 위해 기어학교 제십삼 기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모집기간은 칠월 십팔일까지로 만 십팔 세 이상 육십오 세 이하 기어 희망자가 대상입니다. 최종 선발된 교육생은 팔월부터 팔 주간 현장 체류형 실습 교육을 전액 무료로 받습니다. 수료자에게는 보수교육 기회와 창업주택 지원사업 가점 혜택도 주어집니다.
전남 기호학교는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까지 이백여 명의 수료생을 배출했습니다. 이어서 정보마당입니다.
전남도정의 실속 정보를 전해드리는 정보마당 신유신입니다. 전라남도 해남 산이정원에서 여름꽃 축제 썸머블룸 페스타가 팔월까지 펼쳐집니다. 물놀이장과 트레킹, 생태체험 등 가족 참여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됩니다. 자세한 일정과 프로그램은 산이정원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전남도정 뉴스 티비방송 안내입니다.